그거는 우리가 결정하는 거지, 사람이 결정하는 거지. 문법이 사람을 말이야 옥죄가지고 야, 너 heat라고 하면 큰일 나, heats라고 하면 큰일 나, 가스를 복수로 쓰면 틀리는 거야. 이거 아니란 말이죠. 우리나라 교육의 가장 잘못된 부분이 지식이라든지 어떤 information, 그죠? 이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가르칠 때 이거 아니면 안 돼, 이거 외워야 돼, 너 이거 모르면 틀려, 이렇게 가르치는 게 제일 나쁜 거라. 세상에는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해는 서쪽에서 뜨나요? 그랬는데 해가 서쪽에서 뜨죠. 그건 만유, 그거는 저 natural law죠. 그죠? 자연 법칙이고, 자연 법칙. 그러나 구름이 가리면 또 해가 안 뜨는 거야. 상황이 다 있는 거예요. 왜 해가 안 뜨나요? 구름이 있으니까 안 뜨지. 어? 사람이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상황에는요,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다고. 이거 아니면 안 돼. 그러니까 서울대 못 가면 난 죽어야 돼. 그러고 자살하고, 내가 고려대학교 다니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해? 내가 어, 왜 취직이 안 돼? 그럼 자살하고. 살다 보면 서울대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고 못 갔다가 갈 수도 있고요. 어? 그 뭐 취직도 안 됐다가도 될 수도 있고 이십 대 때 되게 못 살았다가 사십 대 때 엄청 잘 살 수도 있고, 정해진 거 없다고 세상은. 그죠? 상황에 맞춰서 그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해내가는 그게 인생이지. 뭐 정답이 어디가 있어? 정답은 어디 있다? 내 머릿속에 있다. 진리예요. 미국 사람 머릿속에 가스는 분명히 일반적으로는 어, 물질명사 복수로 쓸 수 없겠지만 그것만 보고 그게 맞다 틀리다 결정하면 안 되고 내가 이 가스를 어떻게 볼 거냐에 따라서 이게 이에스가 붙든지 안 붙든지 결정이 된다. 즉 내가 가스를 셀 수 있다고 보면 걔는 세는 거예요. 내가 가스는 못 세, 안 세. 내 마인드에는 가스는 못 세는 거야. 그러면 안 쓰면 돼. 가스라고만 하면 돼. 그러나 내가 가스야, 너는 셀 수 있어. 여러 종류니까 라고 판단이 들면 gases라고 복수로 쓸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이게 바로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나에게 화답하는 거야. 여러분 아시잖아. 마음 먹은 거에 따라 달려있다. 그게 이거라고 이거. 그 우리나라는 그거 왜 못 보냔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을 읽으세요. Read your mind. Read your brain. Okay? Because this is the answer. Okay? Always the right answer lies in your heart or in your mind or your brain. So, don't look at anybody else or anything else. Okay? To help you. Just focus on your mind. 여러분 마음속에 딱 집중해서 보시면 세상이 보일 거다. 그죠? 저도 노력하고 있고. 아시죠? 야, 이거 좀 잡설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그 우리가 물리적인 세계를요. 물리적인 세계에서 현상 세계에서 존재하는 세 가지 물질의 형태가 있죠. 이건 또 과학 시간이 됐어, 갑자기. 어, 좀 딴소리인데. 뭐가 있어요? 기체, 액체, 고체 이 세 가지가 있다. 우리 배웠지, 그죠? 맞아요? 처음에 사람들이 다 그랬어. 어, 기체, 액체, 고체로 세 가지 종류가 있구나라고 했다고. 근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판단했겠죠. 물은 액체예요, 기체예요, 고체예요? 액체네. 그죠? 근데 이게 과학이 발달이 되다 보니까 전자현미경이 발달이 되고 분자 단위까지 들어가서 보니까 이 기체건 액체건 고체건 전부 다 그 안에는 뭐로 구성이 돼 있다? 분자 또는 원자로 구성이 돼 있다. 분자 더 쪼개면 원자죠. 원자의 덩어리는 어떻게 돼 있어요? 핵이 있고 그 주변에 전자가 돌아. 이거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얘기하잖아. 기체건 액체건 고체건 다 똑같이 이걸로 구성이 돼 있어. 오케이? 다 똑같아 이게. 근데 우리는 나눠 보이잖아. 우리 눈에는 기체와 액체가 고체가 다르게 보일지라도 우리의 깊은 곳 중심을 들어가 보면 똑같은 거다. Gases로 가느냐 가스로 가느냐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우리가 판단, 우리가 판단하는 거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거지. 그죠? 원래부터 기체, 액체, 고체가 나눠진 거 아니고 원래부터 가스는 물질명사 아니고 히트는 물질명사 나눠진 게 아니라 내가 뭘로 보느냐에 따라서 걔는 바뀌어요. 자, 그래서 그 우리 저 아주 재미난 quantum theory라는 게 있어요. 그죠? 그 양자역학이라는 건데 거기 보시면 핵이 있고 전자가 있는데요. 이 거리가 있잖아. 비어 있는 거야, 이거 사실은. 이렇게 그림 그려놓으면 좀 오해가 되는데 핵과 전자의 사이는요, 엄청 멀어. 비율로 따지자면 핵은 눈에 보이지도 않아. 전자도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이 거리는 굉장히 멀어요. 이 주위를 도는 거라고 이게 이렇게. 그러면 이 사이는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비어 있어요, 결국은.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이건 뭔가 있는 것 같잖아. 근데 이 그림이 이게 비율이 틀렸다니까? 핵이 요만하면은 전자도 요만해요. 이렇게 돌아. 그 지가 돈다고 해봐야 이 사이는 비어 있잖아. 그리고 전자가 여기 있을 때는 여긴 다 비어 있는 거예요. 전자가 하나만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는 다 없는 거잖아, 이런데. 결국은 우리가 알갱이라고 불렀던 원자 자체도 깊이 있게 들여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 이거야. 다 빈 거야, 다 빈 거. 다 빈 건데 이것들이 모여 있어요. 이렇게 모여 있는데 이게 고체가 돼. 신기하지 않아요? 이 딱딱하잖아 이거. 근데 이거 안에는 전부 다 어떻게 돼 있다는 얘기야? 다 비어 있다는 얘기야 이게. 네? 우리가 물 마시잖아. 그거 물이 축축하고 그러잖아. 근데 그 안에는 다 뭐가 있다는 얘기야? 다 비어 있다는 얘기야 이거 다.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퍼센트가 다 비어 있는 거야. 존재감도 거의 없는 핵과 전자를 제외하고는 다 공간, 빈 공간이라고. 그래서 불교에서 말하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저는 맞다라고 물리학에서 입증이 됐다고 본다.
아무것도 없는데도 우리는 고체가 되고 액체가 되고 그렇다고. 그건 뭐냐? 그 quantum theorist들이 뭐라 그러냐면, 양자역학 그 과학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인간이 관찰하는 거에 따라서 이 상태는 바뀐다 이래요. 내가 쟤를 고체로 인식할 뿐이지 걔가 실제로 고체인 건 아니란 얘기죠. 내가 걔를 액체라고 믿으면 걔는 액체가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야, 이건 무슨 마술 같잖아. 과학자들이 하는 얘기라고. 실제로 그런 예가 많아요. 그건 너무 깊이 들어가서 뭐 저 원자의 원자 안에 원자의 질량을 따져보고 이런 거 막 나오는데 그건 여러분 설명하면 너무 힘들고, 없는데도 사람이 있다라고 보기 시작하면 거기서는 그 질량이 측정이 된다고. 있는 거야, 거기에. 그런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안 보잖아. 그럼 또 없어요. 이 희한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답니다. 좀 멀리 왔어요. <laughs> 좀 멀리 왔는데 결국은 이런 물리학에서도 발견한 건 뭐냐? 온 세상 만물은 내가 바라보는 것에 따라서 규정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부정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그냥 세상은 부정적이야. 온 쓰레기야. 긍정적인 마인드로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 너무 행복하고 좋은 곳이야. 실제로 그것이 물리학에서 입증이 되는 경우라고. 우리 그런 거 많이 있어요. 자기 운은 자기가 만든다. 영어를 공부하면서 얘도 짜증나고 쟤도 짜증나고 그러면 영어가 싫어져. 영어도 안 돼. 근데 영어를 바라보면서 영어 속에 들어있는 이 실체, 그죠? 이 비어있구나. 이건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영문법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미국 사람의 마인드가 돼서 그 사물을 꿰뚫어 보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보이기 시작한다. 거짓말인지 아닌지 여러분 실험해 보시라고. 오케이? 강아지를 키우거나 고양이를 키울 때 항상 예쁘다 예쁘다, 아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저는 이제 고양이를 키우는데 이름이 마디예요. 어, 성은 한, 한이야. 그래서 <laughs> 한마디. 우리 고양이 한 마리 이름은 한마디고, 한마디는 바닥이에요. 바닥. 이름이 바닥이야. 밑바닥 할 때 바닥인데 밑바닥은 아니고 손바닥이에요. 손바닥만 하라고 그랬어요. 손바닥이라고 줬는데 이 고양이 두 마리, 한 마리는 제가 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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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뻐졌어. 한 마리는 야 너는 왜 이렇게 뭐 갈비뼈도 좀 크고 야 이렇게 말도 안 듣고 낑낑거리고 막 좀 못, 못, 못된 짓을 자꾸 하더라고. 제가 사랑을 그래서 나중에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바닥이도 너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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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니까 정말 이제는 막 너무 예뻐졌어요. 강아지도 마찬가지고 고양이도 그렇고 내가 예쁘다 예쁘다 하면 예뻐져 걔가. 내가 밉다 밉다 하면은 미워지는 거고, 여러분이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쉽다 쉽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시면은 이 강의가 여러분 마음속에 쏙 들어가는 거고, 아우 짜증나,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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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여러분 안. 제가 아무리 잘 가르치고 아무리 못 가르치고를 떠나서 이걸 결정하는 건 여러분의 마인드다 하는 거 꼭 얘기를 어, 말씀을 드리고 싶다. 그죠? 영어 잡을 수 있어요. 그죠? 제가 도와드리고 여러분이 저와 한 마음이 되시고 야 박기범 선생님 마인드대로 세상을 한번 바라보자, 영어를 한번 바라보자 하시면 이 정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다.
알겠죠? 어, 궁금하신 분은 quantum theory, quantum 양자라는 건데 양자 역학 한번 연구해 보세요. 재밌다고 얘기하죠. 아무튼 과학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전부 다. 아무튼 그래서요, gases라는 부분을 제가 설명했는데 wow! 이거 그래서 내가 별표 쳐놓은 거라고. Heat 하나하고 gases 하나에서 여러분의 인생과 삶의 철학을 볼 수 있다. 보셔야 돼. 그냥 가스는 뭐고 heat는 뭐고 외우는 게 아니라 인생을 들여다보고 판단하시고 받아들이시라. 그냥 넘기지 마시고 저자가 왜 이에스를 붙였을까? 궁금해하다 보면 인생의 어떤 삶의 중심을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오케이? 좀 멀리 갔죠? 아주 멀리 갔어요. 괜찮아. 나 몰라. 자, 아무튼 열은 만듭니다. 뭘 만들어요? 가스를 만들어요. 기체를 만들어요. 이제 기체는 뭐 하면 되지? 예, 커지면 되겠어요. 그죠? 확장하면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에 사역동사를 썼으니까 뭐가 온다? 원형이 올 것이다. 됐나요? 자, 정답은 그래서 expand. 그죠? 여러분, 확장하다란 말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expand라는 뜻이고요. Extend라는 단어도 있죠. extend. 요 extend, 요 T E예요. extend. 요거는 뭐냐? 길이를 늘리다예요. 길이를 늘리다. 그죠? 그래서 조금 차이가 나니까 알아두시고 extend라는 단어는 동의어로 prolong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long이 들어가죠? Prolong 하면 이게 연장하다, 늘리다 이런 뜻이고요. Expand라는 말은 넓이를 넓히다. 그래서요. Enlarge. 그죠? Large 앞에다 in을 붙여서 enlarge라고 어, 이게 면적, 이거는 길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여기 expand라는 단어를 썼는데 아, expand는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쓸 수 있는 것들을 가만히 보면은 원형을 쓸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피피형 써도 된다 그랬지, 그죠? 왜냐하면 보어 자리는 형용사가 오면 되니까. 그래서 피피형도 뭐 문법적으로는 올 수 있단 말이야. 물론 사역동사니까 원형을 써야 되겠지만 expanded, 그 다음에 to expand, be expanded, expanding, be expanding 이렇게 와 있는데요. 사실상 정답은 expand가 맞아요. 그런데 사실상 에, 어떤 것도 쓸 수 있느냐면 내용적으로는 이것도 맞다고. 이건 당연히 맞고요. 자, 이거는 피피형인데 왜 피피형도 맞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냐면 가스 자체가 expand 하면은요, 지가 커지는 거야. 그렇죠? 그런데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 가스는 heat 때문에 expand 당하는 거지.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려워요. 자, expand란 말은 뭐야? 뭔가를 넓, 넓히다, 확장시키다라는 뜻도 있지만 뭔가 지 스스로 늘어나다라는 뜻도 같이 있어요. 커지는 거니까. 목적어가 없으면 그냥 지가 커지는 거고 목적어가 있으면 뭔가를 넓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스 자체를 봤을 때는 expand만 써주면 어떤 결과야? 가스가 지가 커지게 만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은 열에 의해서 가스는 어우, 난 확장하기 싫은데 어우, 이렇게 늘어나지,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늘어나게 당하는 거죠, 가스는. 그거를 표현해주고 싶으면 수동태인 피피형을 쓸 수도 있겠죠. 실제로 그래서 heat makes its gases expanded라고 써도 된다고. 어, 선생님, 사역동사는 여기다가 원형만 써야 된다면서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 예외가 있다고. 이것도 맞지만 이것도 맞단 말이에요. 둘 다 맞아요. 실제로. 그 사역동사지만 여기에 피피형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이거 왜 두 개가 맞느냐? 저자가 왜 이걸 썼을까를 고민해 보시라고. expand는 뭐예요? 지가 커지게 만든다는 얘기지. 가스가 어, 나 커질래 이거고, 이건 뭐예요? 가스가 독 이퀄잖아. 여기에다가 expanded를 쓰게 되면, 여기다 ed를 붙인 걸 쓰게 되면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무슨 관계다? 이퀄 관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가스 입장에서 뭐예요? expand 당하는 거죠. 그거 당할 수 있잖아. 가스가 어, 난 늘어나기 싫은데 아, 늘어, 아우, 난 늘려졌어. 나 당했어. 이럴 수 있잖아. 그러면 이 expand를 쓴 거죠. 저자가 이걸 쓰는지 이걸 쓰는지 자기가 결정하는 거라고. 문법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사역동사 make 뒤에는 원형이 와야 된다 이런 문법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저자가 이 두 가지 중에서 하나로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왜 도대체 우리나라 문법에서는 expand만 맞는 거다라고만 가르칠까요? 그거는 expand라고 쓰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이다. 오케이? expand로만 써서가 아니라 expand로 쓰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이 보여서예요. 왜? 일본 사람이나 우리나라 사람이나 영어 문법을 정리를 할 때 뭐 갖고 하겠어요? 미국 애들이 쓰는 말 가지고 보겠지. 볼 때마다 expand로 써 있는 거야. 원형으로. 어, 그러면 아, make가 사역동사일 때만 그 찾는 거죠. 막 데이터를 분석을 해. 아, 이 앞에 make가 있으니까 뒤에는 expand가 다 대부분 쓰이는구나. 그래서 적어 놓은 거라고. 그러나 그 사람들은 못 본 거죠. 뭘 못 본 거야? 이거를 쓴 미국 사람의 글을 못 본 거죠. 왜? 걔네들은 현상만 가지고선 분석하는데 뛰어난 애들이라 그랬잖아요. 일본 애들은. 그죠? 원리를 깨우치는 게 아니라 분석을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주도에 갔더니요. 제주도에 갔더니 돌이 까만색이네. 어? 돌 있다. 근데 까만색이야. 좀 걸어가다가 또 돌 있어. 까만색이야. 걸어가 까만색이야. 그죠? 하루 종일 다니면서 오만 개의, 오십만 개라고 합시다. 오십만 개의 돌을 봤어. 근데 전부 다 까만색이었어요. 아하, 제주도의 돌은 다 까만색이구나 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 오십만 일 개.
일 개째 가서 흰 돌이 나오면 어떡할 건데? 이해되시나요? 세상이란 건 law라는 건 없다고. 완벽한 규칙은 없어요. 오케이? 일본 애들이 잘하는 게 뭐냐? 오십만 개까지 연구해. 아주 독하거든. 에, 미친 듯이 연구해요. 아이고, 이만큼 해놨으니까 이거는 이게 law라고 그냥 결정해버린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뭐예요? 귀납적인 방법이고 연역적 방법은 뭘 얘기를 하지? 추론이죠. 오케이? 추론이야. 이건 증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insight, 그죠? 뭔가 탁 통찰력을 갖고 바라봤을 때는 하얀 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라고 그래요? 대부분 검은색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되세요? 흑백 논리에 빠지지 않는 거지. 알겠죠? 따라서 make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것이 어떤 영어에 있어서 변치 않는 뭐 불변의 법칙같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 expand가 오는 경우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러나 expanded가 오는 경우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는 expanded가 올 수가 있다고. 이게 자기 눈에 안 보인다 그래서 자기 눈에는 이것만 봤다 그래서 얘만 맞다라고 주장하는 걸 뭐라 그러는 거예요? 비과학적이고, 그죠? 어떻게 보면은 억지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영문법에서 이런 규칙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셔야 돼. 아, 상당히 압도적인 숫자가 이렇구나라고 판단하는 거지 백 퍼센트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 그 실제로 expanded가 쓰여야 될 경우도 있을 거예요. 왜? 저자 의도에 따라서. 그럴 때는 make라는 사역동사 왔음에도 불구하고 피피형이 답이 될 때가 있다. 이 문제가 TOEIC 같은 데 나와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어떨까? 다 틀리죠. 죄다 틀려요. 그 문제의 유형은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이해하시겠죠? 네, 아래 것들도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To expand는 사실은 좀 아니야. 왜? 가스를 만드는데 앞으로 팽창하게 만드는 건 아니지. 내가 열을 좀 줘놓을 테니까 지금은 팽창하지 말고 있다가 나중에 팽창하라. 이게 이상하잖아. To 부정사는 그래서 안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be expanded란 말도 괜찮아요. 이것도 어느 정도 쓰일 수 있어요. 왜? be expanded나 뭐 expanded나 거의 내용은 같잖아. 그래서 이게 쓰이면 이것도 쓰일 수 있다고. 그 다음에 expanding도 아주 드물게지만 실제로 쓰여요. 미국 애들이. 왜? 확장하는 상태, 막 지금 막, 버, 막 퍼져나가는 상태로 만들었다 할 때는 또 expanding 쓸 수도 있다고. 다만 미국 애들이 이런 경우를 거의 말하지 않는다 이거죠. 오케이? be expanded도 마찬가지겠지, 그죠? 이것도 세모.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해서 to expand 빼놓고는 다 가능한 거야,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전부 다 안 된다라고 가르치지만 실제로 영어를 하는 사람들은 이런 부분들을 사용할 때가 있다고. 궁금하시면 여러분 미국 애들 이 쓴 글에서 뒤져봐.
미국 애한테 물어봐도 이건 잘 모를 거예요. 왜? 자기도 그냥 경험적으로 쓰니까. 아, 그냥 이럴 땐 습관, 습관적으로 expand 쓰는데? 그러나 의도적으로 영어를 구사해서 아무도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어떤 아이디어를 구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언어는 달라진단 말이에요. 아주 미세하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 평범한 미국 애들은 이런 거 못 쓰지. 왜? 걔네들의 사고가 이것까지 못 가. 아, 그냥 열 팽창하는 거 아니야? 굳이 왜 열이 팽창돼야 돼? 이러면 안 쓰는 거예요. 지가 안 쓴다고 아, 영어는 expanded 쓰면 안 되라고 얘기하는 미국 애는 바보야. 그 멍청한 미국 애고. 이해하시겠습니까? 선생님, 제가 미국 친구한테 물어봤는데요. 이건 아니라던데요. 걔가 누군데 데리고 와. 미국 애라고 다 똑똑해? 그런 거 아니잖아. 미국 애라고 한국 사람이라고 다 글 쓰면 기가 막히게 쓰나요? 띄어쓰기도 제대로 못하잖아, 여러분. 나도 그래. 한국 사람이면 띄어쓰기도 다 틀려. 띄어쓰기에는 원리가 있거든? 그 원리를 아는 사람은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그 띄어쓰기를 백 퍼센트 맞출 수 있죠. 그죠? 오늘 제가 아주 그냥 열변을 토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이거. 여기 안에는요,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 expand가 맞냐, expanded가 맞냐, expanding이 맞냐, 이거, 그 다음에 gases가 맞냐, heat가 맞냐, 이거, 어, 사역동사 어쩌고 저쩌고 이 작은 문장 안에 엄청난 많은 중요한 내용들, 여러분이 고민해 봐야 되는 문장들이 들어있다고. 그죠? 그래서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 아, 선생님, 뭘 그걸 복잡해요? 그냥 그냥 이 부분 외우면 되지 않아요? 아, 되지. 그러나 영어를 정말 잘하고 여러분들이 그 영어를 이용해서 깊이 있는 사고와 논리를 만들어서 미국 애랑 싸워서 이기려면 이거 해야 된다. 고민하고 고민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생각의 수준이 여러분의 영어의 수준을 좌우하니까. 알겠습니까? 그저 외운 말로 그냥 남이 다 외우고 다니는 말 나도 해. 그 말 가지고 어떻게 미국에 이길 거냔 말이에요. 그죠? 쟤가 외운 거 나도 똑같이 외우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쟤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하냐. 애초부터 안 되는 거예요. 저놈이 하지 않는 걸 내가 해야지. 그죠? 자, 그런 방법들을 제가 강조를 하는 거다. 그죠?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실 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궁금해 하시고 고민해 보시고, 그죠? 어, 잘 모르시면 또 큐 앤 에이 방에다 여러분들이 또 질문 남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어, 공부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자, 아무튼 십삼 번 아주 짧은 문장이었지만 장시간에 걸쳐 제가 뭐, 뭐 quantum theory 어쩌고 엄청 얘기 많이 했어요. 아주 중요한 문장이었다. 알겠죠? 외웁시다. 이제 이렇게 전부 다 이해를 하고 알아, 아셨으면 이제 뭐 하면 돼? Heat makes gases expand. Heat makes gases expand 하고 외우시면 돼요. 그죠? Practice와 머리가 같이 가시면 돼. 오케이? 그건 여러분 몫이야. 오케이? 자, 우리 다음 파일에서요. 몇 문제 더 풀어보고 동사 원형 목적보어 마칠게요.